저거는 엄청 큰 거지. Good shot!
십일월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요. 이번에는 골프 여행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 사월에 세부로 갈 예정이었는데 사월에 세부는 덥다고 해서 오월에 일본 큐슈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출국장도 지금 출국장들 봐봐.
일단 인천공항 도착해서 티켓팅하고 입국 심사를 했는데 이날은 오월 연휴 바로 이틀 뒤라 사람이 정말 없었습니다.
기다리지도 않아.
입국 심사가 십 분밖에 안 걸렸네요. 일단 후쿠오카 공항 도착해서 렌터카 소형버스를 탑니다. 렌터카 업체는 오릭스를 이용했고요. 집사람과 두 명 여행이라 소형차로 결정했고 닛산 노트 하이브리드로 렌트를 하였습니다.
It's okay?
삼 박 사 일 풀 커버 포함해서 이만 칠천삼백칠십 엔이고 하이패스인 이티씨, 외국인 전용 고속도로 정액제인 케이이피도 신청하였습니다. 일단 고속도로에 올라가 봅니다. 이티씨 신청했으니까 이티씨 전용 게이트로 진입을 합니다. 미세먼지 하나 없는 상쾌한 일본 날씨가 너무 부럽네요. 자, 후쿠오카에서 구마모토까지는 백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입니다. 천천히 구경을 하면서 운전합니다. 고속도로에 바이크가 보이는 게 정말 부럽네요. 일단 숙소인 구마모토 도미인 호텔에 체크인을 합니다. 차량은 호텔 주차장에 주차했고 주차비 천 엔을 지불하였습니다. 일단 잠시 휴식을 취한 뒤 구마모토 관광에 나섰는데요. 네 시가 넘어서 도착해서 관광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호텔인가?
숙소 근처에 있는 구마모토 성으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하지만 오후 다섯 시가 넘어서 성 관람은 하지 못했고 주변 공원으로 산책만 진행하였습니다. 이곳에서 현지인들이 야구, 육상, 뭐 런닝, 운동에 열심히네요.
호텔이지.
일단 저녁을 먹기 위해서 포차 감성 느낄 수 있는 쿠마모토 야타이무라에 가봤습니다.
한번 쭉 봐봐. 너는 이것도
하지만 밥보다는 술 위주라 우리가 먹을 만한 곳은 없네요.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거의 현지인이었습니다.
뭐 정보를 뭔지 알 수가 있나?
한국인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 저녁은 이소마루 수산에서 먹었습니다. 오사카에서도 먹었던 곳인데 정말 맛있던 기억에 다시 이곳에서 사시미 생맥주를 먹었습니다. 이곳의 명물 게딱지구이인데요. 이소마루 수산에 오시는 분들은 이 게딱지구이를 꼭 먹어봐야 할 필수 아이템입니다. 정말 맛있네요. 이제 저녁을 먹고 숙소로 복귀합니다. 쿠마모토가 관광도시는 아니어서 상점들이 여덟 시만 되면 전부 다 문을 닫더라고요. 이 앞에 아케이드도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도미인을 예약한 중 이유 중 하나가 십삼 층에 있는 온천인데요. 온천은 무료고 온천세만 지불하면 됩니다. 특이하게 호텔 내부에 있는데도 노천탕이 있는데요. 일본 온천의 느낌을 온전히 받을 수 있어 정말 훌륭한 곳이었습니다. 도미인의 또 다른 장점은 무료 라멘을 주는 것입니다. 아주 뛰어난 맛은 아니지만 무료로 먹기에는 충분한 맛이었습니다. 자, 라면을 먹고 호텔 밖에서 잠시 바람을 쐬었습니다.
자, 다음날 아침 라운딩을 위해서 구마모토 일 일차는 이렇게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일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